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성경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또 말씀을 통하여서 인생에 큰 위로와 힘을 얻고 삶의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본격적으로 훈련을 시키고 계십니다. 어, 앞서 구 장 오십일 절을 살펴보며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여전히 제자들은 부족하고 연약했을 것입니다. 비록 이전에 제자들을 마을에 파송하여 훈련시킨 이력이 있지만 승천하고 난 뒤 제자들의 상황을 생각하니 염려가 되기도 또 걱정이 되기도 또한 제자들이 안타깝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칠십 명의 제자들을 두 명씩 짝을 나누어서 다시 한번 파송시켜 제자도를 훈련시키십니다.
이미 앞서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 차례 들었던 제자들은 이제 마음가짐이 조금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세상을 향해 나아갔고 제자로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명령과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주님께로 파송받은 제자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더욱 주님을 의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주님은 이 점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제자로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십 인을 파송하는 사건을 기록한 성경은 네 개의 복음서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이 유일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누가복음의 강조점은 유대인보다 이방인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이 사건을 언급함으로써 복음이 모든 열방, 전 세계로 전파돼야 함을 더욱 강조하고 있는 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 중에 이렇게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칠십 명을 두 명씩 짝을 이루니 서른다섯 팀이 됩니다. 이 서른다섯 팀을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보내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와 메시아의 출현, 그리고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전파했습니다. 사실 칠십 명, 서른다섯 팀이라고 하니 지금 생각하면 스케일이 좀 작아 보입니다. 요즘에는 메가처치가 많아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의 시작은 바로 이 칠십 명, 이 서른다섯 팀이었습니다. 사실 이 절에 예수님의 기도가 이루어진 셈일까요? 그것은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을 많이 보내달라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일꾼을 보내달라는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상황이 근 일 년간 지속이 되고 어, 여전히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된 요즘 상황에 교회에는 일꾼들이 줄어듭니다. 제가 몸과 머리가 여러 개라면은 모든 것을 감당하고 싶을 정도로 평소에 다른 성도분들께서 신경 써주시던 그런 헌신과 사역의 자리에 빈 곳이 많아졌습니다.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극도로 좋지 않은 요즘 현실에는 또 새로운 일꾼을 기대하는 것도 힘들 것입니다.
숫자가 많은 큰 교회에 가면 으레 경상도 사투리로 하고제비라고 하죠. 무슨 일이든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인정을 받고 싶고 또 잘 보이고 싶고 좋은 이유와 이따금씩 옳지 않는 이유로 열과 성을 다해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그런 분들이 많다면은 교회 일이 수월하게 돌아갑니다. 교역자인 제 입장에서도 편하기도 하고 또 고맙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옳지 않은 동기, 순수하지 않은 동기는 반드시 대가가 뒤따릅니다. 우리가 골로새서를 읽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을 제가 헌신과 봉사에 빗대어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수하든 순수하지 않든 모든 성도를 사용하셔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동기는 순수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인정 욕구나 어떤 대가 또는 사람들의 칭찬을 바라는 헌신과 봉사는 어떤 형태로든지 반드시 부정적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예수님께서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오늘날 상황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함께 할 일꾼을 보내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먼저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헌신과 봉사의 동기가 순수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파송의 상황을 두고 삼 절에 이렇게 묘사를 하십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어린 양이 이리 떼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뼈도 못 추릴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왜 그런 위험하고 험악한 곳으로 보내시는 걸까요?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를 가능한 평안하고 안락한 곳으로 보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평안과 평강의 기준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 삶에서 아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고요하고 평탄하며 어려움이 없는 상태를 평강, 평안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신 길은 어떠합니까? 그것은 세상이 말한 평안, 평강, 평탄과는 거리가 매우 멀었습니다. 배고픔과 고난과 갈등과 피곤의 연속이었던 것입니다. 풍랑이 거세게 몰아쳐 배가 전복될 만한 그런 상황에서도 피곤하여서 깊이 잠드신 예수님을 보며 참으로 그리스도의 길은 그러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길로 우리에게 갈지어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리 가운데서 이리저리 치이고 당하고 힘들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가라고 명령하신 주님이 있기에 우리는 괜찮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 그 고난 가운데 평안, 그 어려움 가운데 평강, 그 힘듦 가운데 평탄을 누리는 일체의 비결을 깨달은 사람들이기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을 가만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의 인생, 세상의 기준으로 어떤 인생이었습니까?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 행복했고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었으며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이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주신 것에 감사하며 일체의 비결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요즘 경제가 좋지 않다고들 하지만 이상하게 부동산과 주식은 급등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경제가 힘들어지자 부양책으로 국가들이 돈을 찍어내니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다른 부동산이나 현물의 가치가 오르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주식이 많이 오르니 너도 나도 투자를 해봅니다. 제 친구들도 이미 주식에 많이 투자를 해서 돈을 크게 벌었다는 자랑이 많습니다. 주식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이제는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돈을 가지고 있으면 계속해서 그 가치는 하락할 것이고 남들 다 벌고 있는데 나도 주식을 시작해야 하나 불안 증세까지 보인다고 합니다. 그것을 포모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남들 다 하는 것, 이런 흐름에 내가 끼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염려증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대담해야 할 것입니다. 주식을 하면 어떻습니까? 일 퍼센트 오르면 세상을 다 가지든 행복하다가도 일 퍼센트 떨어지면 세상 종말이 곧 올 듯 우리의 기분과 우리의 감정과 심지어 우리의 신앙과 믿음조차 재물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인지라 제 아무리 신경 안 써본다 한들 초연하고 초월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맘몬신에 사로잡힌다는 표현이 바로 여기에 딱 어울리는 표현인 듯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체의 비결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포모 증후군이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벌거벗은 채 이리 가운데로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세상 가운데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우리를 보내신 분 주님께서 함께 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고 그 비결을 배운 자들이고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과 힘과 주님의 존재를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염려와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을 허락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예전에 제자들을 교육했던 말씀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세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전한 것, 사람들이 거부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전한 그 평안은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과 의무는 있지만 그 책임은 전적으로 복음을 받는 그들의 책임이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관장하시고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날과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시대, 정말로 우리는 이리 가운데로 던져진 어린 양과 같습니다. 욕을 안 먹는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교회의 새로운 일꾼이 들어오기나 하겠습니까?
모든 것이 불투명하고 모든 것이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보내신 이가 누구신지, 우리를 파송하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그 은혜의 길로, 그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말입니다. 그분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역사의 주관자, 이 세상의 심판자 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담대할 수 있고 우리는 상황에 연연하지 않을 수 있으며 그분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을 신뢰함으로 올해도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걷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여서 비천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리때에 둘러싸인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